이렇게 시동이 안 걸릴 때는 여기 보면 여기 기름 요거에 넣은 거 밑에 단추, 작은 단추가 하나 있어요. 고무로 되어 있는 요 단추. 요걸 눌러 놓고 악셀을 당긴 상태에서 눌러야 돼요. 당긴 상태에서 누르면 들어가서 안 나오거든요. 이래놓고 이제 시동을 걸면 배터리가 다 돼서 지금 손으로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요. 손으로 시동을 걸 때는 이걸 완전히 눌러서 살 돌려야 돼요. 눌러서 돌려야 이게 딱 걸리고, 살 걸린 상태에서 하다가 시동이 걸려버리면 이 턱 때리거든요. 턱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, 얼굴 때릴 수가 있으니까 해놓고, 이게 원래 기름 이렇게 쳐고 기름 쳐주는 거거든요. 쳐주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우리 전문용어로 코라 그러는데, 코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돌리다가 저 핸들은 계속, 스타칭은 계속 돌리면서 이걸 탁 놔버려요. 그럼 놓으면 자동으로 시동이 걸리면서 스타칭은 자동으로 빠지거든요.